한배우의 떠드는 영화 다섯 번째 이야기. 자, 매우 무덥습니다.
네, 매미 소리 들리시나요?
그러게요. 매미가 엄청 울어대네요.
진짜 여름 같아요.
오늘 준비한 떠드는 영화 어떤 건가요?
네, 오늘은 대니쉬 걸이라는 영화를 떠들어 보려고 합니다.
외국 영화 같죠? 아무래도.
네, 그 주인공이
음, 네.
에디 레드메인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배우인데 그 신비한 동물사전 주인공 남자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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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배우가 주인공이에요.
어떤 계기로, 어떤 경로로 처음 영화를 보게 되었나요?
어, 이 영화는 제가 에디 레드메인을 좋아해서 네, 그래서 이제 영화 나올 때 봐야겠다 봐야겠다 하다가 본 영화예요.
네. 대니쉬 걸이라고 하는 영화를 간단하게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이 영화는 일단 실화예요.
네.
실화여서 더 네, 감명 깊게 봤는데 세계 최초로 지금은 뭐 성전환 수술을 많이 하시잖아요.
실화. 네. 네.
근데 이제 세계 최초로 성전환 수술을 받은 덴마크의 풍경화 화가가 있어요.
음,
에이나르 베게너라는 풍경화 화가가 있는데
네.
그분에 대한 이야기예요. 간단한 내용은 에이나르의 그 화가, 아니 화가 에이나르의 아내도 화가인데 그 아내는 이제 초상화 화가예요.
음,
근데 어느 날 그 아내의 초상화 모델이 있잖아요. 근데 그 모델이 일이 있어서 못 나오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루만 내 모델로 좀 해줘라. 그 아내가 부탁을 해요, 에이나르한테. 그래서 에이나르가 발레복을 입고, 원래 이제 모델이 여자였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 에이나르가 발레복을 입고 아내 그 그림 모델을 해주는데, 해주다가 자기 정체성, 성 정체성에 대해서 좀 혼란이 오기 시작해요. 그 옷을 입고, 여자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하는 게 싫지가 않은 거야.
음, 어,
그래서 굉장히 막 혼란스러워해요. 그러면서 이제 아내랑 약간 갈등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또 남자한테 고백도 받고요. 같은 이제 동성애를 가지고 있는. 그러면서 막 자기 인생에 대해서 많은 혼란의 시기를 겪다가 결국에 이야기 마지막에는 성전환 수술을 해요. 그러다가 수술이 이제 그 당시에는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았으니까 되게 위험한 수술이잖아요. 그 수술을 받다가 결국엔 죽어요.
음,
이야기 마무리는 그렇게 되는데, 네, 뭐 그런, 네, 영화예요.
음. 영화 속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을까요?
네. 음. 어, 그 에이나르를 연기한 에디 레드메인이 연기를 일단 너무 잘해요.
음,
너무 잘하고 그 아내로 나오신 배우도 사랑을 했어. 사랑을 하고 결혼한 내 남편인데 남편이 갑자기 성 정체성이 혼란이 와서 힘들어하는 걸 옆에서 지켜봐야 되잖아요. 그 지켜보다가 이 남자를 정말 사랑을 하니까 그 혼란도 존중을 해주고 옆에서 응원을 해주고 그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모든 장면들, 모든 대사들이 다 너무 그 배우들 연기가 너무 좋아서 다 기억이 나는데 그중에 조금 진짜 마음을 진짜 후벼 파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에디 레드메인이 연기한 게 에이나르잖아요. 나는 가끔 에이나르를 그러니까 죽이는 상상을 한다. 그러니까 자기의 그 남자의 정체성이 없어졌으면 하는 거죠. 혼란이 오니까. 근데 그 영화에서 여장을 하고 여자처럼 지낼 때는 또 밀리라는 가명을 쓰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는 에이나르를 죽이는 상상을 가끔 한다. 근데 에이나르를 죽이면 밀리도 죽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곧 그 생각을 그만둔다. 이 얘기를 하면서 진짜 막, 아, 진짜 그, 막 고뇌하고 힘들어하고 얼마나 힘들겠어, 그 혼란이. 막 그게 그 짧은 대사에 그 짧은 컷에 그 에디 레드메인이 막 울면서 얘기를 해요. 울먹이면서. 그래서 그 장면이 아 진짜 만약에 나도 갑자기 이렇게 성정체성 혼란이 오면 아 진짜 힘들겠구나 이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 장면에서.
음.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나요.
영화에서 주는 뭐 메시지라든가 또 개인적으로 한 배우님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는 근데 평소에도 그런 동성애를 가지신 분들을 굉장히 관대하게 봤거든요. 근데 이 영화를 보고 대충은 그분들이 성정체성에 혼란이 올 때 많이 힘들겠구나 지레 짐작은 했지만 뭐 성전환 수술을 하든 아니면 정말 동성애를 갖고 서로 만나든 이렇게 하신 분들을 다른 분들도 절대 그거는 비난을 하거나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어떤 사랑의 형태의 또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응원받아 마땅하고 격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저 같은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곁눈질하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잖아요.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들도 정말 힘들 거고 그렇게 만약에 뭐 성전환 수술을 하고 이런 것도 정말 힘든 결정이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응원을 해주고 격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응원은 못하더라도 비난은 하지 말자.
네.
뭐 그런 말이죠.
네.
이 영화를 한 배우님 주관적인 입장에서 5글자로 표현하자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영화 대니쉬 걸은
데니쉬 걸은 진정한 자아.
진정한 자아.
네. 그 영화를 보면서 되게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지만, 제일, 그러니까 약간 그 에디 레드메인은 어느 누구보다 자기의 참 모습을 알게 됐고, 자기가 뭘 좋아하고, 자기가 어떤 모습일 때 자기 모습에 자기 스스로 만족을 하는지 찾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그러한 결정을 했고, 결국에는 뭐 져버렸지만, 그러니까 죽음을 맞이했지만, 어쨌든 네, 그 모습이 너무 존경스럽고, 저는 그걸 찾으려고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고, 근데 그분은 찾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이 좋았어서, 네, 진정한 자아. 네.
진정한 자아. 자아라는 뜻이 좀 약간 특별하게 저한테도 다가오네요.
음. 음. 굉장히 네, 무거운 주제지만 그만큼 되게 섬세히 깊이 잘 다룬 영화예요.
좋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 시간은 한배우의 떠드는 영화, 영화 대니쉬 걸에 대해서 떠들어 봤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시간 되시면 한 번씩 시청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배우들의 연기도 참 좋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화로 떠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